용자티비.
Feel uninvited. Left home in West L A, I'm not excited. So uninspired. On my way to play the bay while you're alone. This girl's a wonder. She loves me, yeah, she needs to know I love her. I wonder if we'll make it through this summer. Just wanna touch like back when we were younger. Yeah. Why don't you love me, love me, love me? Touch me, touch me, touch me no more. Why don't you love me, love me, love me? Touch me, touch me, touch me no more. Love me, love me, love me. Touch me, touch me, touch me. Love me, love me, love me.
가자 빨리.
자, 인사 제대로 합시다. 어, 뭐, 음.
와, 씨. <laughs> 얼굴이 너무 커가지고 끊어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자티비의 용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웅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아까 인트로에서 보셨으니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오늘은 용욱이가 아닙니다. 용욱이가 아니고 오늘 어, 어디죠? 어디서 받은 거죠 우리?
어?
오늘은 요아이랑 같이 일 박 이 일을 함께 할 겁니다. 저희가 이 차가 제 차가 아니다 보니까 빠뜨린 게 너무 많아요. <laughs> 그치만 안에 다 있으니까 우리 유로밴이 얼마나 우리한테 좋은지 얼마나 좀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캠핑에 가서 한번 몸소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용자티비 웅녀와 용자와 함께 떠나는 캠핑 스토리 지금부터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갑시다. 고고!
야, 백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라고 백 킬로미터, 최대 속도가 백 킬로미터라고. 근데 무슨 팔십.
고속, 고속도로에서는 팔십 킬로미터.
당신 너무
규정, 규정속도 진, 준수. 그리고 고속도로에서는 삼 차선 타는 거, 삼 차선.
좋아.
고속도로에선 삼 차선.
좋아.
삼 차선.
좋냐고.
어, 좋아.
우리 너무 사이 좋은 것 같아. <laughs> 손 붙잡고 다녀. 어쩜 흑과 백이야, 흑과 백. 당신이랑. <laughs> 당신 손 왜 이렇게 시꺼매?
아니, 그, 아니, 아니 근데 진짜 지금 일곱 시가 넘었는데도 해가 안 떨어지네.
어. 어.
여름은 여름인가 봐.
음.
일 킬로미터 앞 구봉터널 진입입니다. 좌회전입니다.
일단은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으니까 와, 경치가 예술입니다. 예술이에요. 어.
Cause I don't want nobody change me now. Cause I like, cause I like to be myself. If you're not agree, you can walk away. You can walk away, you can walk away. Something, something in my mind makes me think, makes me think I ain't nobody perfect. Something, something in my mind makes me think, makes me think I ain't nobody perfect. Ain't nobody perfect.
그래서 자, 그럼 저희 이제 도착을 했으니까요. 일단 어닝부터 좀 피고, 아침을 생각해서 어닝 좀 피고, 어, 여기 도, 오늘 우리가 도착했다는 증거는 좀 이렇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어쨌든 어닝 좀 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또 있거든요. 요거, 아, 요거 딱 준비를 해서 싹, 싹 걸어가지고 이거 잡고 돌리면 그리고 여기 딱 빼야지. 어? 더 빼야 되나?
더 빼야 되지 않아?
더 빼야 되네.
됐어, 이제 그만 빼.
그리고 이를 어떻게 빼는 거야? 더 빼는 거야?
아닌데, 어, 아까, 어, 아까 그렇게 많이 안 뺐는데?
이거지?
응. 잡아줄게.
이거 돌릴래 당신?
그래, 돌릴게. 어떻게 돌려야 되는데?
응? 됐어. 된 거 같아 이제.
아.
자, 선풍기 순환시대. 자, 일단은 저희 일단은 화장실을 만들어야 되니까 저희 화장실 텐트 대신에 차박 텐트 가져왔거든요.
둘만 쓸 거니까 뭐.
차박 텐트를 아,
된 거 맞아?
아니 일단 내가 나가야 돼.
안 됐는데? 어이씨.
같이 도와줘야 될 것 같아.
주머니에 더.
됐냐?
응.
고정을 좀 해야겠다.
그 양쪽 다 잡아야 돼.
응?
양쪽, 양쪽 다 그거 눌러야 된다고.
아, 이걸 이렇게?
어.
이거 모기장 켜야겠다 이거. 짐 정리를 짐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일단 위쪽에 이, 이 방이 하나 더 있거든요. 여기를 먼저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지금 이게 고정이 아직 안 되는구나. 여기부터 그리고 이것도 풀고, 네, 풀고요.
잠깐만, 잠깐만. 아닌데? 맞는데?
이거 미는 거 아니야?
맞는데? 해봐.
된 거구나. 그리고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어떻게 하는 거야?
위로 올리는 거야.
어? 이 위로 올리는 거라고?
어.
어, 이렇게. 와,
짱이다. 이거 앞에 찍어주세요.
천장고가 이렇게 높아졌어요. 어, 엄청나게 높아졌습니다. 앞에 이제 아침에 아침에 햇빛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자, 일단은 오!
너무 좋다.
일단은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편합니다.
너무 넓어.
진짜 편해요. 그리고 되게 넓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지금 이제 저희가 보는 시점에서 바라보는 모습인데 이 정도로 넓고요. 네. 지금 뭐 테이블, 테이블 이렇게 있고,
밑에 냉장고. 짱 시원해. 나 맥주 먹고 싶어.
잠깐만. 어, 안쪽에 이제 냉장고가 있어요. 냉장고 이렇게 있어서 저희 지금 짱 시원하거든요.
짱 시원해.
맥주 하나 꺼냅시다. 우리 두 개만 꺼내자. 음.
뭐에다 먹어? 우리 이거에다 먹을까?
뭐, 아, 그래, 편육?
어.
그래, 편육에다 먹자.
어.
이십 볼트. 자, 이쪽에는 지금 보니까, 네, 여기 이제 그 컨트롤 판넬, 컨트롤 판넬 부분인 것 같고, 이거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이게 에어컨인가 보다.
이건 뭐야? 온도계다. 에어컨 맞아? 걔는 플러스 아니냐?
아, 그러냐? 이거 온도계냐 그냥? 아, 온도.
이거 히티, 히터야, 히터.
아, 히터구나.
안 돼, 죽-, 죽어.
어.
<laughs>
네, 그리고 이거는 지금 요 안에 뭐 남아있는 잔량?
어.
이런 거 표시되는 거 같지?
어.
어, 그리고 여기는 이백이십 볼트.
어씨, 이거 안, 이거, 이거 왜 안 꺼져?
어, 인버터. 그냥 꺼, 이렇게.
이거 on이라고 돼 있잖아.
잡아.
십칠 도래, 지금. 삼십 도까지 <laughs> 올라갈 것 같아. 빨리 끄라고.
됐잖아.
그런 거야?
된 거 아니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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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건드리지 마. 아닌데?
으이씨. 글쎄, off라고 돼 있지?
응.
어.
오프 맞아?
off라고 돼 있는 거 아니야?
일단 저렇게 봐봐, 그럼.
으이씨.
안 되는데? 아, 됐다. 꺼졌어, 꺼졌어. 아, off라고 하고 얼마 있다가 꺼지네.
자, 이제 저희 좀 먹고, 그리고 나서 좀 뭔가를 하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출출하네요. 오늘은 요거, 요거, 일단 요거 먹을 겁니다. 요거 먹을 거고, 예, 편육 간단하게 좀 먹으려고요.
간식, 에피타이저.
음, 에피타이저.
에피타이저 편육.
편육에 맥주 한 캔 먹을 생각입니다. 여기 포크 하나 있다.
그런 당신의 마음을 잘 아니까.
아, 가슴, 가슴 아파서.
왜? 가슴이 왜 아파? <laughs> 가슴이 아파. 이거 그냥 먹어도 돼?
어, 다른 걸로 먹어도, 먹어, 먹으면 되는데 왜 그걸로 먹어?
이거 먹고 싶어서. 티타늄, 나는 티타늄쟁이니까.
쓰레기 버릴 데 없지.
여기 있다.
아,
칼 줘? 뭐라고? 벌레 따위 있다 잡아.
뭐야?
기분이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다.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갖고 싶다. 갖고 싶다. 너란 아이 갖고 싶다.
아, 진짜 근데 좋긴 좋습니다.
아씨, 돈 있으면 뭔들.
어, 진짜 너무 편하고 좋다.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진짜 집 같아.
응?
집 같다고, 집.
집이야.
응.
집이라고?
응.
더우면 에어컨도 켤 수 있고.
그러니까 추우면 히터 켜고.
응.
지금 여기 태양열 그 판넬까지 돼 있거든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응? 너무 쾌적해. 또 갖고 싶다. 협찬인데. <laughs> 일어나 질르겠어.
사장님 어떻게 할인 안 해줄 거야?
콧물 흘렸어.
<laughs> 음.
<laughs> 너무 좋아서.
어.
근데 이천, 이천백만 원에 괜찮은 것 같아.
음. 그니까.
차가까지 하면 오천만 원 되나?
음. 차가 근데 새 차냐 중고차냐 상관없으니까.
음.
어, 조마조마하지 저럴 때. 어, 뭔가.
참치 혼자 다 먹었어요.
나 진짜 애들 하고 난 처음 본 것 같다, 처음.
웅녀가 참치 혼자 다 먹었어요 지금. 아, 이거 봐요.
아유, 손을 잡고 그냥.
혼자 다 먹었어요. 아, 할 말 없어? 혼자 다 먹으면서 할 말 없어? 어? <laughs>
용자티비.